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시프트업인데요. 오늘 어, 중국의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모바일 게임을 출시를 합니다. 예, 기존에 있었던 모바일 게임이었는데요. 중국의 흥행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가 상승에 대한 흐름들을 기대해볼 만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듯이 이 생명선 위로 주가가 다시 올라오면서 상승에 대한 흐름을 만들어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거래량이 크게 많이 증가된 상황은 아니지만은 중국 진출에 대한 기대감하고 그 다음에 피에스파이브, 플스파이브에서 출시된 예, 블레이드 게임이 어, 또 피씨로 출시가 되는 그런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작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오늘 상승이 무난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오 거래일 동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죠. 뭐 크게 많이 증가한 건 아니지만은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상승에 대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진출의 기대감은 이 종목에 대해서 가장 큰 이슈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오만 이천 원 여러분들 설정하시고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단기 수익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전략과 영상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